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낙윤 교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동영상 강의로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어, 오늘은 대중문화 소통 이 강의를 중심으로 음악과 관련된 이야기를 꺼내볼까 합니다. 어떤 음악과 관련된 이야기냐? 고대와 중세 음악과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특별히 어, 고대, 중세 음악은 어, 우리나라 음악과는 조금 다른 분위기로 이제 흘러가고 있는데, 그, 어, 특별히 고대와 중세 음악 가운데 기독교 음악과 관련되어져 있는 어, 그런 문화적인 그런 음악과 관련된 이야기를 좀 꺼내볼까 합니다. 어, 우선 오늘 함께 음악들을 좀 들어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어, 우선은 우리 고대 음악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Ozonzes painu meden holos ilipu prosoligon esti to zein to telos o chronos apaite. Ozonzes painu meden holos ilipu prosoligon esti to zein to telos o chronos apaite.
자, 어, 우선 고대 음악 같은 경우는 조금은 어, 뭔가 되게 거룩하고 뭔가 많은 음, 악기들이 들어가지 않은 듯한 그런 분위기를 풍기고 있죠. 그리고 어, 우리가 정확한 가사와 그 뜻을 알 수는 없지만 전체적인 그 내용들에 따르면 어, 제가 아는 바로는 어떤 성경 구절이나 혹은 어, 어떤 이야기를 중심으로 하는 그런 그, 그 이야기 또는 말씀의 구절에 멜로디를 붙여서 간단하게 만드는 음악들로 그 음악이 발전되었다고 합니다. 어, 그렇게 음악이 발전되는 중에 이제 중세 시대가 되면서 굉장히 풍성해지는 그런 음악을 들을 수 있게 되어지는데요. 어, 우리가 앞으로 들을 이 음악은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실 거예요. 어, 핸델의 메시아를 이제 들어볼 텐데요. 함께 먼저 들어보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음악이죠. 이렇게 전 곡을 다 들어본 적은 없었죠. 어, 이 할렐루야라고 하는 이 가사는 주 여호와를, 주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는 뜻이에요. 뭐 중간중간 King of King이라고 하는 단어들도 문장도 굉장히 많이 나오죠. 왕 중의 왕이시다 라고 하는 건데요. 어, 이 할렐루야라는 노래를 들으면 어, 앉아있는 대중들은 다 일어서게 되어집니다. 저절로 일어서는 게 아니라 어, 전통이에요. 여러분들도 나중에 상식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 핸델의 메시아 중 이 할렐루야라는 노래를 들을 때 어떤 왕이 이 노래를 처음 듣고 나서 그 노래에 감동하고 또 이 웅장함에 깜짝 놀라서 일어나서 그 음악을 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때부터 그 전통이 이어져서 지금은 이 노래가 나올 때마다 모든 대중이 일어나서 이 음악을 감상하는 게 전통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이 고대 음악과 우리가 중세 음악을 들어보았는데요. 이 기독교 음악이다 말을 했지만 이 서양 시대 가운데 이 서양의 그 음악의 발전 가운데 기독교 음악을 빼놓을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린 건데요. 이 고대 음악과 서양 음악에 있어서 그 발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것은 첫 번째 기독교 중심의 음악이었다라고 하는 특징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한정적인 악기를 사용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무슨 얘기냐면 고대 음악, 어, 고대 시대에는 그만큼 악기가 발전되어지지 않았고 또 중세 시대에는 어느 정도 악기가 발전되었지만 어, 거룩한 악기 혹은 거룩하지 못한 악기, 악기가 나뉘어져 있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드럼 같은 경우는 어, 옛날, 그러니까 고대와 중세 시대에는 이 드럼을 치는 것이 악한 어, 사단의 그런 음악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드럼을 치지 못하게 했었다고 해요. 현대에 들어와서 드럼을 치게 되었죠. 또 조용하고 약간 웅장한 분위기를 내는 그런 음악들이 많았다라고 하고요. 특별히 귀족들을 대상으로 한 음악들이 많았다라는 그런 특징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 대중문화라는 의미보다는 조금 귀족 문화에 더 가까운 그런 음악들로 발전이 되었다가 조금 조금 시간이 지나면서 그 귀족들의 문화가 대중의 문화가 되고 이 모든 대중들에게 소통을 할 수 있는 혹은 함께 어, 누릴 수 있는 그런 음악들로 발전이 되어지면서 현재로서는 씨씨엠 혹은 가스펠 같은 음악들로 어, 많이 변화되어지게 되었죠. 이 고대와 중사의, 중세의 음악들이 조금씩 조금씩 발전하면서 현대 음악이 되었듯이 어, 우리도 이런 것들 좀 이해하면서 이 음악과 관련된 상식들을 조금씩 넓혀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여기까지만 이야기하도록 하고요. 어, 이 대중문화와 소통과 관련된 현대 음악과 관련된 이야기로 다음 주에 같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 주에 함께 만날 수 있도록 하죠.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요. 다음에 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수고.